안녕하세요, 굥샘입니다. 오늘은 전집 그리고 학습 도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집과 학습 도서에 대해 질문이 굉장히 많으세요. 전집 읽어야 되나요? 학습 도서 읽어도 되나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당연히 읽어도 좋죠. 읽어도 좋고 안 읽어도 좋아요. 무슨 이야기냐? 전집을 아이가 예를 들어서 60권짜리 책이 있는데 아이가 그 중에 시리즈 중에 한두 개를 막 읽었는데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계속 사달라고 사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사서 읽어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전집에 있는 그 많은 시리즈 중에 단 한 권도 읽지를 않고 전집을 뭉텅이라고 표현할게요. 뭉텅이로 이렇게 집에 가져다 놓고 읽어 라고 하는 순간 부모와 아이 모두 불행해지는 시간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아이는 읽고 싶은 책만 읽고 싶죠, 당연히. 그리고 부모님은 이 책이 좋다니까 읽으라고 시키는 거죠. 그럼 이게 둘이 안 맞는 거예요, 의견이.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읽고 싶은 책, 평소에 읽었던 책들을 잘 살펴보시고 좀 비슷한 장르의 전집을 이렇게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아이가 읽고 있는 책에 포함된 전집 시리즈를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전집 이제 중고로도 많이 사시고 새 것도 많이 사시고 주변에서도 많이 받으시는데 아이들이 많이 안 읽어서 속상하다라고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요. 저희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주변에서 책 선물 받는다고 좋아하시는 분들 사실 크게 많지 않습니다. 책을 받는다고 해서 그게 내가 좋아하는 책도 아니고 내가 읽고 싶었던 책도 아니면 사실 받아서 목차조차 작가 소개조차 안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도 비슷합니다. 읽고 싶지 않은 책인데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가져다 놓으면 안 읽습니다. 만약에 소설을 전혀 안 읽는 독자가 있는데 주변에서 소설책을 선물로 주면 안 읽습니다. 냄비 받침 정도로 쓸 수도 있어요. 그만큼 개인의 선호도가 굉장히 중요한 게 독서이기 때문에 전집은 반드시 아이의 기호를 파악하셔서 선호도를 파악하셔서 아이가 사달라고 했을 때 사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혹은 전집 시리즈 중에 도서관에서 한두 권 빌려서 읽어보신 다음에 잘 읽네, 더 읽고 싶어요 하면 그때 사주시는 게 가장 독서 효과는 좋습니다. 이게 안 읽으면 갈등이 좀 생겨요. 왜냐면 너 전집 하루에 두 권씩 읽어, 하루에 한 권씩 읽어, 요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부모님들도 종종 계시는데요. 이러면 일단 아이가 독서가 과제가 돼요. 독서가 과제가 돼버리면 이게 수학 문제 푸는 거랑 독서랑 비슷하게 생각을 해버리면 독서 효과는 반감도 아니고요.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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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읽어도 큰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책은 읽고 즐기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읽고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읽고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위해서는 아이가 읽고 싶은 책을 읽어야 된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다음 학습 도서인데요.
학습도서는 제가 말씀드리자면 학습도서는 책은 책인데요. 엔터테인먼트 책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약간 방송책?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아이가 정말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학습도서 제가 읽어도 정말 재밌더라고요. 근데 아이가 그 독서를 통해서 능력을 개발하고 싶을 때는 일반 동화책이나 책들에 비해서는 효과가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동화책을 1시간 읽는 거랑 학습도서 1시간 읽는 거랑 비교를 해보시면 동화책을 읽는 게 당연히 훨씬 독서 효과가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학습도서는 사실 뭐 많이 읽어도 독서 능력이나 뭐 상상하는 능력에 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된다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진 못해요. 근데 학습도서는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당연히 읽어도 되죠. 뭐 스마트폰 영상 볼 수도 있고 스마트폰 게임할 수도 있는데 당연히 스마트폰 게임하는 것보단 학습도서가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렇게 뭐 비교 준거를 다르게 해서 생기는 그런 차이점뿐만 아니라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일반 동화책이나 그런 이야기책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이 학습도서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습도서는 사실 근데 아이들이 정말 많이 읽어서 못 읽게 하기가 더 힘드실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좀 적절하게 조화를 해서 읽을 수 있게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습 도서는 예를 들어서 동화책을 3권 읽는다, 그럼 학습 도서 1권, 아니면 동화책을 5권 읽으면 학습 도서 1권, 이런 식으로 좀 비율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학습 도서 많이 읽는다고 이렇게 막 많이 다 사주시고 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신데, 이게 학습도서 많이 읽은 아이들이 이게 긴 글을 읽는 걸 조금 힘들어하는 경우를 저는 학교에서 종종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습도서가 문체가 굉장히 짧고 그림만 봐도 이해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학습 만화잖아요. 일종의 만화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정말 빨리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독서를 조금 어려워하게 되는 아이들도 봤기 때문에 저는 학습 만화는 조금 비중을 일반 독서에 비해서는 줄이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